자, 황악산, 김천의 황악산에 왔습니다. 여기 정상입니다. 천백십일 미터. 지금 공기는 괜찮은데 주변이 뿌얘 가지고서 시야가 좀 많이 좀 트이지 않네요. 저쪽 멀리 저기 김천시 같은 데나. 아, 황악산. 음, 백두대간에 또 한 또 기난 길목이고. 음,
백두대간이란, 백두대간은 고유의 지리, 인식체계이며 백두산에서 시작되어 금강산, 설악산을 거쳐 지리산에 이르는 한반도의 중심 산줄기로서 총 길이는 약 천사백 킬로미터에 이른다.
야, 음, 황악산에 왔습니다. 음, 야, 음, 자,
우리 국토의 등지를 이루는 중심 산줄기인 백두대간의 유래는 우리 민족 고유의 백두산의 신성화와 밀접한 관계가 있다.
황악산에 이렇게 또 황악산.
백두산은 고대 단군 신화로부터 시작해서 언제나 크고 높으며 성스러운 산으로 여겨졌으며 본격적으로 숭배화한 기록이 나타나기 시작한 것은 고려 태조
에. 자, 황악산 좋아요.